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박의 도형툰 묘한도전 시작합니다. 저번 주에 올린 유재석님 영상을 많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응원해주신 남쪽 끝선님, 눈웃음님, 라떼믹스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김태호 피디님을 만들어 볼 건데요. 최초의 김태호님 캐리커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으로 존경까지 하는 피디가 김태호님인데요. 피디란 약간 권위적인 느낌이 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김태호 피디님은 무도의 제이 멤버가 되어 함께 어울리며 즐긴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친구처럼 굉장히 편안하고 친근했어요. 그럼 오늘 만들기 재료를 소개할게요. 둔각 이등변 삼각형, 마름모, 직각 부등변 삼각형, 선분, 반원, 그리고 곡선, 점인데요. 아, 오늘은 어, 새로운 요 곡선, 곡선이 새로 추가되었어요. 참고로 이 점의 대활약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그만 만들어 볼까요? 출발!